교류 회로의 그 개념에 이어서 교류 회로에서의 쓰이는 그런 다양한 활용들, 전압과 전류의 위상차, RLC 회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탐구해 볼 건데, 일단 이거 화살표 보여? 3자라고 해야 될까? 이거 보일까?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전류와 전압 그리고 코일과 축전기 그리고 저항에서의 위상차를 좀 더 잘 외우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림인데, 내가 여기를 R 이라고 하고 내가 여기를 L 이라고 하고 내가 여기를 C라고 한다고 보자. 오케이? 그러면은 코일은 저항보다 위상이 90도 빠르지. 오케이? 축전기는 저항보다 위상이 90도 느리지. 이걸 이렇게 표현한 거거든. 이해될까? 오케이? 그러면은 아무 문제 없겠지. 여기서 회로를 봐봐. 보이지? 그러면은 여기에서의 저항에서의 저항 R이 있고, 코일에서의 저항 유도 리액턴스, 축전기에서의 저항 용량 리액턴스가 있겠지. 그럼 얘네 셋을 그대로 내가 여기다가 대입을 해볼게. 그럼 저항에서의 저항 R이 있고, 코일에서의 저항 유도 리액턴스가 있고, 축전기에서의 저항 용량 리액턴스가 있다고 쳐보자. 그럼 얘네 셋을 다 더할 거야. 즉 교류 회로에서의 합성 저항을 구할 거야. 오케이? 그럼 얘네들이 전부 다 벡터 값이잖아. 그래서 합성 저항을 위해서 벡터로 계산을 해주는데, 지금 XL과 XC가 방향이 반대지. 오케이? 그래서 내가 그냥 의미로 XL이 XC보다 크다고 가정을 해볼게. 그럼 유도 리액턴스가 용량 리액턴스보다 크니까 얘네 얘네 합하면 방향은 반대고 뭐 대충 이렇게 나올라나? 그럼 얘가 유도 리액턴스 빼기 용량 리액턴스 값이 되겠지. 그리고 저항에서의 저항 이거 얘랑 얘랑 둘이 합성하면은 어떻게 나와? 피타고라스 아저씨 꺼내서 요렇게 해주면은 이게 합성 저항이겠지. 오케이? 교류 회로에서의 합성 저항. 어디에서? 교류 회로에서의 합성 저항을 우리는 이렇게 구할 수 있고, 이걸 우리가 이제 이름을 뭐라고 붙일 거냐? 임피던스라고 이름을 붙일 거야.
용량 리액턴스, 유도 리액턴스처럼 그냥 임피던스라고 새로운 이름을 붙여주는 것 뿐이야. 하는 일은 저항과 같아. 그럼 계산해볼까? 벡터 어떻게 계산하지? 임피던스 Z는 루트 씌우고 R의 제곱 플러스 리액턴스끼리 빼줘서 제곱을 하면 임피던스의 값이 나온다. 오케이? 아무 문제 없지? 그러면은 임피던스가 뭐랬어 지금 방금? 저항이랬잖아. 그러면은 임피던스가 최소가 될 때 이 회로에 흐르는 전류의 값은 최대가 될 수 있겠지. 문제 있을까? 없지? 그러면은 임피던스가 최소가 돼야 되는 조건이 뭘까? 이 안에 게 최소가 되려면은 얘가 0이 되면 되겠네? 그렇잖아. 얘가 0이 되면은, 즉 리액턴스의 차끼리 0이 나오면은 R밖에 안 남으니까 최소가 될 수 있겠네. 그렇지? 그러면은 이 한번 구하러 가볼까? XL과 XC가 0이 되는 값, 즉 같은 값, 그지? 이렇게 되는 값. 유도 리액턴스 어떻게 구하더라? 2파이 FL은 용량 리액턴스 어떻게 구하더라? 2파이 FC분의 1. 오케이? 그럼 잠깐 정리 좀 해볼까? 4파이 제곱에 F제곱에 LC는 1이고, 우리는 교류 회로를 배우고 있으니까 진동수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볼까? F제곱은 4파이 제곱 LC가 될 수 있겠고, 결과적으로 진동수 F는 음수가 나올 수 없으므로 2파이 루트 LC분의 1이 나올 수가 있겠지. 오케이? 그럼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우리는 지금 임피던스가 최소가 되는 값을 구했어. 임피던스가 최소가 되면은 뭐가 최대로 흐른다고? 전류가 최대로 흐른다고. 그래서 임피던스가 최소가 되는 값을 알아보기 위해서 식을 봤더니 리액턴스의 차가 0이 되는 값이 임피던스가 최소가 되는 값이었어. 그래서 리액턴스의 차가 0이 되는, 즉 리액턴스의 값이 같은 식을 전개해 봤더니 진동수가 요렇게 나왔다. 이 진동수에서 우리는 전류를 최대로 갖고 임피던스를 최소로 갖는다. 우리는 이 진동수의 이름을 뭐라고 부르기로 하였다? 고유 진동수, 공명 진동수라고 부르기로 하였다. 별거 없지? 오케이? 그래서 이런 별거 없는 것과 하나 더 오늘의 과제인데, 다시 교류 회로가 있다.
R, L, C 이렇게 교류 회로가 있는데, 만약에 저항에 걸리는 전압이 50V, 축전기에 걸리는 저항이 50V, 코일에 걸리는 저항이 50V라고 해보자. 어? 그럼 직렬이잖아요. 직렬에서의 저항은 전부 다 더한 것과 같아요. 그래서 이 교류 전원의 전압은 150V예요 라고 생각하기 쉽겠지만 사실은 150V가 아니라 50V가 교류 전원의 전압이 되겠지. 다시 교류 전원이 있는데 저항에 걸리는 전압이 최대 50V고 축전기에 걸리는 전압이 최대가 50V고 코일에 걸릴 수 있는 전압이 최대가 50V래. 그럼 이 교류 전원에서의 최대 전압은 150V겠네요? 아니라고. 정답은 50V야. 그럼 왜 50V인지를 알아갖고 직접 우리가 공부해오는 게 오늘의 과제야. 그러면은 오늘 과제와 더불어 내가 저번 주에 내줬던 숙제인 그 교류회로, 근데 무슨 교류회로? 축전기만 있는 교류회로, L 교류회로라고 할게. 코일만 있는 교류회로, 축전기만 있는 교류회로, 저항만 있는 교류회로. 여기서 내가 전압과 전류를 각각의 식으로 표현을 했었지. 이 표현들을 내 전 영상을 보거나 아니면 나한테 직접 물어보거나 둘 중에 방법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직접 다시 정리를 해갖고 오는 게 두 번째 숙제야. 자, 첫 번째 숙제. 위에서 말해줬던 현상에 대해서 생각을 해올 것. 두 번째 숙제. 세 가지 교류 회로에 대해서 전압과 전류를 정리한 것을 다시금 정리해올 것. 오케이? 그럼 다음에 보자.